안녕하세요. 배당의 만장입니다. 절세 3대 계좌가 ISA 계좌, 연금저축계좌, IRP 계좌가 있습니다. 오늘은 연금저축계좌 이야기를 해보는데요. 저도 연금저축계좌가 있지만 저희 자녀도 연금저축계좌가 있답니다. 예전에 키움증권에서 이 계좌를 개설한 적이 있어서 계좌를 한번 열어보았더니 2024년도 12월 연금저축계좌가 키움증권에서 25만 3,012로 키움증권 상위 7%로 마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12월 달에 자녀 연금저축계좌 수익률이 약 6.44%이고요. 키움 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1.94%라고 합니다. 당시 코스피 등락이 마이너스 2.3%, 코스닥은 0% 이렇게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작년 한 해 동안 얼마나 수익이 났는지 확인해 보니까 자녀 연금저축 계좌에서 약 562만 원의 수익으로 수익률이 약 34.34%가 발생하였습니다. 사실 미성년 자녀이기 때문에 증여세 문제도 있을 수 있어서 buy and holding 위주로 진행이 되었던 것인데 말입니다. 네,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자녀 연금저축 계좌를 활용해서 또 월배당 투자라든지 ETF 투자를 병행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많은 분들께서 연금저축은 이 55세 이상 연금으로 수령을 해야만 혜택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성년 자녀를 굳이 연금저축 계좌 말고 해외 직주를 하는 게 낫지 않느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이 월배당 투자에 대한 또 중요성을 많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 과세 이연의 효과를 봐야겠다라는 취지 하에서 연금저축 계좌를 차선책으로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은 이 ISA 계좌, 제가 최근에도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지만 이 ISA 계좌를 더 선호를 합니다, 사실. 그런데 해당 계좌는요, 19세 이상의 사람들만 개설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미성년자는 개설이 불가능하고요. 물론 15세 이상의 근로자까지는 가능합니다. 근데 근로자여야 돼요. 15세 이상. 여기 해당되지 않으면은 저는 차선책으로 IRP 아니죠. 연금저축 계좌를 선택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연금저축 계좌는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고 가입 가능 상품, 펀드라든지 ETF 등이 가능합니다. 납입 한도는 연간 1,800만 원이고요. 미성년자 소득이 없기 때문에 세액공제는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제 한도율도 받지 않는 것이겠죠. 연금 수령 대상은 만 55세 이상이고요. 5년 이상 가입자입니다. 요 중도 인출이 아주 중요합니다. 잘못해서 중도 해지하거나 또 계약기간 종료 후 연금 이의 형태로 수령하는 경우에는 세액공제 받은 납입 원금 플러스 수익에 대한 기타 소득 16.5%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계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도 인출 시 불이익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되겠죠. 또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던 해외 직투로 투자하면 어떠냐. 이 경우에는 연간 250만 원까지 수익이 공제되고 나머지 차익분에 대해서는 약 22%의 양도소득세가 이제 발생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저축 계좌하고 해외 직투를 좀 병행을 해서 가는 것이 저는 좀 최적의 방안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네, 또 하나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10년간 최대 2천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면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 2천만 원 정도까지는 이 원금이잖아요. 세액공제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중도 인출을 언제든지 할 수 있고 이렇게 별도의 세금 없이 추징을 당하지 않고 2천만 원을 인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19세 이상부터는 ISA 계좌를 현재 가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19세가 되면은 ISA 계좌를 가입을 해서 2천만 원을 이 해당 계좌로 옮기거나 또는 해외 직투를 했을 경우에 2천만 원이라든지 그 일부를 해외 직투로 또 전환을 해주거나 하는 여러 가지 방법안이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적절히 활용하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연금저축계좌 자녀의 계좌의 경우에는 작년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으로 계좌가 약 34% 정도 수익이 발생을 하여서 수익금이 562만 원입니다. 여기에는요, 여러분들 이 시세 차익하고 이 월배당, 배당금까지 포함되어 있는 평가 수익입니다. 네, 미성년 자녀의 계좌를 본다면은 지수 추종 플러스 월배당 이렇게 이제 좀 병행을 해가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TR이든지 또 S&P 500 지수 추종 관련된 ETF가 기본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미배당도 일부 좀 갖고 있고요. 그 나머지는 대부분 좀 성장주 위주의 월배당 covered call도 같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요 타겟 covered call이겠죠. 그리고 코덱스 미국 AI tech top 모두 covered call입니다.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타겟 covered call, 또 그 이외에도 여러 종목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네, 물론 이제 종목 비중들이 좀 다릅니다. 어떤 종목은 약 900주 정도, 어떤 종목은 또 100주대, 어떤 종목은 100주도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지난 생방송 때 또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을 때 미성년 자녀의 계좌 포트폴리오와 아빠 계좌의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라고 물어보실 때 사실 이렇습니다. 종목명은요, 종목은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차이가 있는 것은 미성년 자녀이기 때문에 저보다 장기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세월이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수비수 골키퍼에 비해서는 이 최전방 공격수, 이 미드필더 쪽이 상대적으로 비중이 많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포트의 종목들은 비슷할 수 있으나 이 비중의 차이가 자녀인 경우에는 이 전방 공격수 쪽이 상대적으로 비중이 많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 자녀의 경우에는 소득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추가 자금을 납입할 수 있는, 또 매달 매달 더 추가로 납입할 수 있는 그런 한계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현재 더 이상 추가 증여에 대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당분간 없기 때문에 이 포트 자체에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원본 ETF를 투자를 하고 있지만, 조금 전에 보여드렸지만 커버드콜 또 월배당 관련된 ETF들도 병행을 하면서 이 전방 공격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때는 좋을 수 있지만 하락할 때는 또 크게 하락합니다. 그런데 현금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매월 나오는 이런 현금으로 저가에 또 추가 매수 또는 물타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 보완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이런 방안은 저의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 것이고요. 사실 이 자녀의 투자금에 대한 그런 향후의 용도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각각 상황에 따라서 더 좋은 최적의 방안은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연금저축 계좌 또 그리고 자녀 계좌에 대해서도 공유해 보았고요. 저희 카페에 보시면은 연금 세금 보험 게시판, 또 ETF 배당 투자 게시판, 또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그런 자료들 같이 또 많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TF 투자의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이 대부분 가격이 주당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예요. 그래서 세뱃돈이나 용돈 등으로 한 주씩 투자해보면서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그런 투자 습관을 어릴 때부터 가져가게 하는 것이 또 무엇보다 큰 자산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자녀의 연금저축 관련 내용, IS 관련 또 내용 꾸준히 네이버 카페에서 여러분들 같이 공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5년도에도 안정적인 우상향 이루시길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배당의 만장이었습니다.